안녕하세요. 화비당의 손미영입니다. 2021년 신축년 양력으로 5월달 닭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7살의 을유생. 17살의 을유생 애기들은 조금은 이제 의리도 있는 편이고 조금 믿음이나 의리나 조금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강직한 애기들이 조금 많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은 조금 이제 힘든 일이 있어도 또 참을성이 좀 많을 수도 있고 속마음을 크게 내비치지 않고 속으로 조금 이제 아파도 속으로 조금 많이 삭히는 그런 애들도 좀 많고 오히려 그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착하기만 착하지 조금은 자기 마음에 있는 것도 한 번씩 내뱉어야지만 속도 시원해지고 상대편도 내 마음을 알고 이렇게 될 건데 17살의 을유생 애기들은 보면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이제 안 내뱉고 혼자서는 이렇게 가슴에 여놓고 마음이 아픈 일이 있어도 혼자서 삭푸는 기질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나 우울증이나 이런 거 상당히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은 또 어찌 보면은 머리가 좋아요. 머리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왜 바른 생활하는 이런 <laughs> 경우들이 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옆길 가는 것보다 좀 학교, 집 아니면 공부 왜 이런 식으로 딱 체계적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짜여진 대로 그대로 움직이는 애기들이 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 애기들은 이제 직업이나 이런 부분은 공무원 쪽이나 아니면 교사나 이렇게 해갖고 자, 틀에 딱딱 짜여진 그런 쪽으로 직장을 가시는 게 본인들하고는 색깔이 괜찮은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 5월 달에는 이제 17살의 을유생 여러분들은 5월 달에는 마음이 조금 안정이 되지가 않고 누가 건들지도 않는데 마음이 좀 허한, 뭐 밥을 먹고도 왜 우리가 허할 때 있잖아요. 먹고 나도 배가 안 부르고 그렇듯이 조금 이제 그냥 마음이 그냥 생숭생숭하게 좀 이래 흔들흔들 그렇게 되는 달도 될 수가 있고, 감성이 상당히 풍부하기 때문에 자기만의 감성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감성에 또 빠지기도 쉬워요. 근데 이제 그 감성에 빠지는 거를 갖다가 좋은 쪽으로 빠지면 되는데 뭐 우울한 쪽으로 빠지거나 하면은 상당히 조금은 안 좋겠죠. 그러니까 17살의 을유생에 만약에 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계시면은 애기들은 아사리 뭐 5월달에는 조금 이제 운동이나 아니면은 여행이나, 요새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또 마음대로 못 갑니다. 못 가면은 뭐 가까운 데라도 조금은 바람을 씌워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머리를 조금 식혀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은 삭혀지는 수가 되니까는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7살의 을유생 애기들은 건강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이제 을유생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경성에서 오는 좀 소화기관도 조금 안 좋을 수도 있고 장이나 이런 부분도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화나 장 쪽으로 조금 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9의 계유생, 29의 계유생 양력으로 5월달, 왜 자꾸 양력 5월 5월 하냐면은 이제 저 밑에다가 이제 댓글에 보면 음력입니까 양력입니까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양력을 조금 강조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력 5월달 계유생 여러분들, 계유생 여러분들은 이제 천성 자체가 온순하고 인정이 많아요. 좀 온순하면서 인정도 많고 눈물도 많고 그리고 맑고 깨끗하다 해야 되나, 좀 순수한 성향들이 좀 많아요. 남들 봤을 때는 좀 별나게 보일 수도 있어. 하지만은 이 사고방식 자체는 맑고 깨끗하고 조금 순수한 경우들이 제 본인만의 이제 자체는 조금 맑고 깨끗하고 순수한 경우가 많고, 근데 이분들이 조금 단점들이 뭐냐면은 시작은 좋아. 시작은 뭐든지 보고 심각하게 생각하고 바로 덤벼드는 게 아니고 처음에 자기가 좋으면 확 좋아하는 스타일이 되기 때문에 시작은 좋아요. 뭔가 다 될 것처럼. 근데 단점이라 했잖아요. 끝이 안 좋고 오해 보면은 중간에 빨리 하차를 해버리는 경우들이 그냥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오해 보면 좀 단점일 수도 있어요. 좀 끝까지 인내를 가지고 하든지 아니면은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실패하는 경우들이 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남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방향입니다. 남자들은 서남쪽 방향이 좋고 여자들은 동북쪽 방향이 좋습니다. 자, 29살 계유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뭐야, 직장을 구한다거나 아니면 뭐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취업에 직장운 같은 거 볼 때 이 방향을 참고를 해주시면은 본인들도 좋은 방향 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안전자리가 편할 수가 있잖아요. 뭐 무조건 됐다고 뭐 취업이 됐다고 해서 다 좋진 않잖아. 막상 가보면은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분위기 자체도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서 안정이 되는 게 오히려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은 취업운 자체는 5월 달에 취업운 자체는 조금 없습니다. 없지만은 취업이나 왜 시험 가는 것도 있잖아요. 시험도 좋은 달이 있잖아. 확 돼갖고 이제 왜 운이 있는 달이 있고 운이 없는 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5월 달에 계유생 여러분들은 취업이나 시험운 자체는 조금 약해요. 약하고 그 대신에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도전 한번 다시 이렇게 도전하시면은 또 이제 다음에도 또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직장운 자체는 이동 변동도 이동이나 이 변동 자체는 없어요. 없는데 직장에서 막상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 이제 29 계유생 여러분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되게 성실하게 하고 되게 보면은 뭐 일도 요만큼 주는데 자기가 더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유생 여러분들이 그런 경우들이 강해요. 그러다 보면 주위에서 시기나 질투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시기 왜 무슨 적당히 하면 되지 저렇게 열심히 하노 하면서 이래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리고 자기가 잘하니까 위에 상사들은 또 이빠할 거잖아요. 이빠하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시기 질투 대상이 될 수도 있다고. 근데 이제 5월 달에 이 시기 질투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5월 달에는 그걸 감안을 해서 잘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상처들 너무 받지 마시고. 그리고 금전운은 5월 달에는 금전 자체는 괜찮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성과도 보이고 어느 정도에서 금전도 크게 답답하지는 않고 돌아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5월 달에 금전운은 괜찮고, 사업운 자체는 없습니다. 사업운 자체는 없지만 이 계유생 여러분들은 동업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사업을 하시되 사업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사업을 하시되 동업만큼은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계유생 여러분들은 동업만 했다면 무조건 뒤통수 거전 많이 당해요. 인덕 자체가 동업 자체에서는 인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꼭 명심하셔서 사업을 하실 때 하시려고 맘먹은 분들이 계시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운은 상승세를 탑니다. 건강 자체는 5월 달에는 뭐가 좀 맑고 식욕도 좀 땡기고 뭐 왕성 이런 느낌이 드니까 건강운 자체는 괜찮습니다. 화이팅들 하시기 바랍니다. 41의 신유생, 41의 신유생 여러분들 양력 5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성 자체가 명랑해요. 명랑하고 또 밝고 밝으면서 애교도 많고 순간 재치도 많고 상당히 끼도 많고, 그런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왜 우리가 평범한 직장 있잖아요. 뭐 사무직이나 아니면은 뭐 평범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것보다는 조금 특수한 직업 있잖아요. 손재주도 많고 재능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오너가 돼서 직접 하든지 이런 아이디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41살의 신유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이제 직장인 그리고 꽉 막혀 있는 것보다 약간 프리한 직업도 상당히 괜찮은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신유생 여러분들도 다만 좀 잘할 것 같은데 좀 야무지게 좀 보면 끝까지 잘할 것 같은데 왜 끈기력이 좀 부족하다 해야 되나? 왜? 좀 가다가 안 되면은 안 돼도 또 한번 도전해보고 어차피 시작을 했으면 끝까지 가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예, 굴곡이 있잖아요. 뭐든지 좀 되고 안 되고 이 굴곡 자체들이 있어요. 있는데 그거를 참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빨리 포기를 해버리는 게 단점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 좀 이겨내면 요래요래 이겨서 나면 더 좋은 부분은 끝까지 갈 수 있으니까 조금씩 노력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향은 남자들은 동북쪽 방향이 좋고 여자들은 남쪽 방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이제 움직일 때나 직장이나 이런 부분에 뭐 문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가게라든지 참고하시고 남자는 동북쪽이고 여자분들은 남쪽이 좋습니다. 자, 5월달에 직장운 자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월달에는 직장운은 이동이나 변동수 자체 이런 부분 자체가 조금 드는 달이고 5월달은 조금 들썩들썩거리는 달이기 때문에 이동 변동을 하되 객지나 타지 이런 부분 쪽으로 상당히 움직임이 비춰집니다. 뭐 움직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업은 상승세를 좀 탑니다. 사업이나 경영에서 조금 지출이 올라가거나 이런 부분에서 상승세를 조금 타는 달이고, 그런데 구설수나 시비수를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구설이 있을 수가 있고 조금 시비수, 구설 시비수보다는 시끌시끌하게 소리가 조금 많이 들리는 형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시하시고 사업만 잘 되면 되지 뭐 시끄럽든지 말든지 요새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구설수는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음을 좀 비우시기 바라겠고, 금전운은 들어옵니다. 금전운 자체도 들어오고 금전운 자체가 지금 5월 달에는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금전 자체가 속속속속속 이렇게 돈 냄새가 좀 나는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은 들어오고, 그리고 문서나 이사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움직이는 5월달에 좀 들썩한 데 있죠. 뭐든지 좀 들썩이기 때문에 문서를 잡아놓거나 이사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하셔도 되는 달이고, 연애운 자체는 좀 나쁩니다. 5월달에는.
5월 달에는 조금은 뭔가가 이제 이별수가 조금 드는 달도 될 수가 있고, 이제 5월에는 기운 자체가 좀 안 좋아요. 이게 이별이 드는 달. 자, 연애만 이제 남녀 간의 연애만 연애가 아니고, 자, 인간에도 조금은 주변 정리가 조금 되거나 이런 부분으로 좀 이별수가 조금 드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인척에 뭐 우리가 또 사람이 돌아가시거나 이런 것도 이별수가 될 수가 있겠죠. 조금 그런 기운 자체가 조금 생환이 도네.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운 자체는 크게 나쁜 거는 없어요. 크게 나쁜 거는 없고 그냥 뭐 여행이나 조금씩 이제 바람을 조금 쐬러 가거나 아니면 취미로 운동을 조금 하시든지 건강운 자체는 괜찮습니다. 화이팅들 하세요. 그리고 53살의 기유생, 53살의 기유생 여러분들 양력 5월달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기유생 여러분들은 조금 화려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남의 눈에는 좀 화려하게 보이고 조금 씩씩하게 보이고 또 보면은 어느 정도는 배짱도 있어 보이고 보입니다. 하지만은 끝에는 그래 보여요. 보이지만은 내면에는 솔직히 이 사람도 걱정스럽고 저 사람도 걱정하는 형국이고, 뭐 집안에 아니면 엄마도 좀 걱정했다가 뭐 동생이 있다 그럼 동생도 좀 걱정했다가 혼자서 근심 걱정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 될 수가 있어요. 자, 밖에서는 씩씩하고 어느 부분에서는 좀 화려하게 보이고 좀 당당하게 보이는데 안으로 들어와서는 내면 안에서는 근심도 많고 마음도 여리고 눈물도 많고 자존심이 이빨 세고 하다 보니까 좀 약간 대조적인 면들이 조금 있는 성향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또 생활력이나 뭐 돌진하는 거나 추진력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멋져요. 멋지고 생활력 자체도 강하고 추진력도 강해요. 그리고 만약에 너무 장사를 하는데 자기가 일을 좀 도와준다 하면 내 일처럼 열심히 해갖고 책임감도 강해. 그러다 보면 골병 들죠. <laughs> 몸 아픈 줄 모르고 열심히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손해 입히지 않고, 그러니까 기후생 여러분들 화이팅들 하시고 조금 운때가 지금 이래저래 좀 많이 힘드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금전운도 좀 많이 막힌 분들도 많이 계실 거니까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자, 방향은 남자들은 정동쪽 방향이 좋습니다. 정동쪽 방향이 좋고 여자분들은 서북쪽 방향이 좋아요. 서북쪽. 그러면은 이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이사 문서 아니면 가게 뭐 직장 이런 부분에도 다 골고루 참고를 하시갖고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은 사업은 5월 달에는 주변의 도움이나 이런 부분에 인덕이 조금 쌓이는 격이 되기 때문에 사업은 상승세를 조금 탑니다. 자, 사업은 자체는 상승세를 타고 문서운은 내가 뭐를 좀 해봐야지 했던 부분에 생각지도 않은 문서가 잡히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연찮게 왜 하다가 딱 집어놓은 게 아니고 우연찮게 하다 보면은 내 문서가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5월 달에는 뜻하지 않은 문서운이 따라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직장운은 낱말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자기 주장, 남의 말을 좀 듣지 마시고 자기 그냥 색깔대로만 가시면 아무 탈이 없는데 남의 말을 잘못 듣고 같이 휩쓸리다 보면 같이 구슬수를 타는 직장에서 5월 달에는 그렇게 같이 이제 끌려가는 형국이 되다 보니까 그것만 조금 많이 조심하시고 자기 주장만 조금 강하게 이렇게 내세우면은 남말 듣고 좀 따라가지 마시고 남이 그래도 니는 그렇게 생각해라 한쪽 귀로 듣고 나는 내 주관대로만 앞을 보고 가시면 직장에서 시끄러운 일은 없는데 같이 덤으로 이렇게 휩쓸리고 하다 보면 같이 구슬수가 돼요. 그러니까 그 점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달도 됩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상승세를 탑니다. 근데 금전운은 상승세를 타는데 기유생 여러분들 5월 달에는 조금 굳이 안 나가도 되는 부분의 돈이 왜 한 방에 있잖아요. 잔잔한 거는 막 알뜰살뜰 이렇게 해놨다가 한 번에 또 쓸 때 시원하게 씁니다. 그러면은 안 아깝지 그때는 쓸 때는. 그때 5월 달에 <laughs> 뭐가 나오냐면은 한 방에 와 그냥 와 지름신이 오듯이 조금 한 방 나가는 걸 그거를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좀 참으십시오. 근데 금전은 좀 상승세를 타는 달이긴 합니다. 그리고 건강운 자체는 상승세를 조금 타는데 크게 나쁘지는 않는데 만약에 지병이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신경통이나 아니면 소화나 이런 분들, 그리고 두통, 이 두통 쪽으로 조금 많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상승은 타는데 지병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좀 건강하던 분들은 조금 상승을 조금 많이 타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습니다. 65세 정유생, 65세 정유생 여러분들 양력 5월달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정유생 여러분들은 왜 사람 만나는 거나 교제나 이런 능력들이 상당히 뛰어나요. 그러면 사람을 잘 사귄다 하잖아. 왜? 어떤 사람들은 사람을 못 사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말만 조금 했으면 야 친구 먹자 아니면 언니 동생 하자 이런 경우들이 많듯이 65세 정유생 여러분들은 교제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요. 상당히 뛰어나고 그리고 매사에 조금 보면은 정열적인 분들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좀 화끈하신 분들이 좀 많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매사에는 화끈한데 너무 화끈해갖고 막 그냥 됐나 됐다 뭐 문서를 잡거나 무슨 사업을 벌리거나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앞은 좋은데 조금 뒤가 안 좋을 수가 많기 때문에 용도삼의 격이 좀 많을 수가 있으니까 그 점만 조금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좋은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자는 서남쪽 방향이 좋고요. 여자분들은 동북쪽 방향이 좋습니다. 남자는 서남, 여자는 동북, 이 방향들로 참고를 하시고 뭐 투자를 해볼까 뭐 하시는 분들이나 뭐 땅을 사볼까 하시는 분들, 이사를 가볼까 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운 자체는 이전이나 확장 이런 부분도 5월달에는 괜찮아요. 뭐 사업을 하고 있는데 확장을 좀 해야 되겠다, 아니면 사업장을 조금 이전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 내에서 확장을 해도 괜찮고 좀 이전을 해서 뭐를 해도 되는 그런 사업으로 들었습니다. 들었고, 그리고 추가로 좀 봤을 때는 추가 이제 변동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괜찮은 걸로, 사업으로 변동 이런 부분도 괜찮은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직장운 자체는 상사로부터 조금 인정을 받는 달도 될 수가 있고, 이때까지 내가 열심히 했는데도 눈에 두드러지게 뭐 안 보였던 경우들도 있잖아요. 있는데 65세 정유생 여러분들 직장운에서는 뭔가가 이제 성실성이나 겉면 성실성을 인정을 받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투자는 안 됩니다. 투자는 안 되고 이분들은 5월 달에는 투자 부분도 안 되고 빌려주는 것도 안 되고 뭐 돈거래 자체가 절대 안 됩니다. 돈거래를 빌려주거나 이런 부분에는 좀 삼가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문서운 있잖아요. 문서운은 상승세를 조금 타는데 이분들은 이제 매매 있죠. 그러면은 이제 매매운 자체가 상당히 이제 뛰어난 걸로 나오고 5월 달에는 매매운 자체가 좋습니다. 그리고 건강운 자체는 상승세를 탑니다. 건강은 5월 달에는 조금 상승세를 타면서 뭔가 조금 뭐 지병이 조금 호전되거나 아니면은 뭔가 좀 맑아지면서 스트레스가 조금 줄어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호전 반응을 일으키겠습니다. 77의 을유생, 77의 을유생 여러분들 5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올해 이제 문서를 그거 하실 때 이분들은 이제 서쪽에 이제 대장군이 있잖아요. 서쪽에 있고 동쪽에는 삼살바위 이 부분으로 좀 있는데, 서쪽에는 대장군, 동쪽에는 삼살바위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분들 77의 을유생 여러분들 올해 집을 짓는 경우가 되면은 이걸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상당히 조심하셔서 참고로 하시기 바라겠고, 건축할 때 왜냐면 집 짓거나, 왜냐면 일곱 수에도 왜 우리가 일곱 수마다 그러니까 성조운이 뜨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많은데 집을 짓거나 아니면은 뭐를 할 때 이런 부분이나 이제 다른 거를 이제 문서를 잡아서 뭐 수리를 한다거나 할 때 서쪽 방향이나 이런 부분은 상당히 조심해서 하십시오. 아니면 삼재 아닙니까? 삼재고 올해가 나가는 마지막 삼재입니다. 삼재에 괜히 치이지 마시고, 아니면 나무, 흙, 왜 아니면은 나무 목자, 흙 이런 부분들로 해갖고 좀 치이는 왜 이런 게 있잖아요. 옛날에는 나무도 잘못 들으면은 안 좋고 흙이라 하는 거는 왜 옛날에는, 요새는 단지가 그렇게 흔하지 않은데 옛날에는 단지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토불 이런 게 들어오면은 잘못 들어오면은 또 집안이 안 좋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 미신에서 믿을 거는 믿어야 됩니다. 뭐 미신을 너무 믿어도 탈이고 이제 병이 될 수가 있는 부분도 있지만 옛날부터 내려오는 거 있잖아요. 내려오는 그런 부분에서는 참고할 게 상당히 많아요. 그냥 우습게 여기지 마시고 그런 부분은 또 내가 이제 본인들이 삼재고 이럴 때는 더 조심들 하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덕이 될 거예요. 그리고 좋은 방향은 남자들은 동북쪽 방향이 괜찮습니다. 여자분들은 서남쪽 방향이 좋습니다. 남자는 동북쪽, 여자분들은 서남 방향. 그리고 이분들은 75급의 얼리생 여러분들 이 5월달 상당히 조심해야 돼. 왜 그러냐면 상문도 조심하셔야 돼. 그러면 너무 상문에 가실 때 조심해서 가셔야 되고, 되도록이면은 피하시는 게, 상문을 피하시는 게 오히려 본인들한테 조금 이제 많이 그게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월에는 상문 피하시고, 그리고 집안에는, 집안 자체는 5월달에 양력 5월입니다. 뭐 경축사가 조금 보입니다. 본인들이 상문은 본인들이 가는 거니까 그렇지만 집안에서는 조금 이제 경축사, 그러면 혼인 소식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누굴 만나고 있다거나, 이제 본인이 말고 <laughs> 집안에서 아니면 손주나 아니면은 뭐 장가 못 간 아들이 있거나 뭐 딸이 있거나 이런 분들 왜 혼인 소식이 들어오는 그런 달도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서는 상당히 좋은 기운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건강 부분에서는 크게 치이는 달은 아닙니다. 건강은 크게 나쁘지는 않는데 괜히 잘못 어디 가지 말아야 되는 거 이래 갔다 오시가 건강을 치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84의 계유생, 89의 계유생 여러분들 양력 5월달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마음이 여리기 때문에 되게 뭐라 해야 되냐면은 좀 여리고 이제 남의 일을 자기 일처럼, 남이 어려우면 자기가 같이 마음이 안 돼갖고 발벗고 나서갖고 막 해주는 스타일도 돼요. 되기 때문에 정이 많고 오히려 이 정 많은 걸로 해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의 상처를 받거나 손해를 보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으리라 보고, 왜 실컷 잘해주고 뒤에 가서 요거도 먹는 거 있잖아요. 참 진심으로 생각을 해줬는데 뒤에서는 그 마음이 그 마음이 아니더라, 이런 경우들도 좀 많이 겪었으리라 봅니다. 자, 남자분들은 동쪽 방향이 좋습니다. 동쪽 방향이 좋고 여자분들은 서북쪽 방향이 좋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은 이 5월달 같은 경우에서는 계유생 여러분들 5월달에는 뭔가 집안 자체가 조금 시끄럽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시끄러운 게 아니고 시끄러운 소리들이 조금 나는 형국이 있고 뭔가가 시끌벅글해요. 시끌벅글하고 금전거래나 이런 부분도 뭐 친인척 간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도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로 조금은 인해 갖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병은 아니라도 조금 이제 스트레스성에서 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제 몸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큰 병은 아니고 그러면 기가 약해지거나 뭐 이런 우울하거나 이럴 수가 좀 있으니까 힘들 내시길 바라고, 지병이 계신 분들은 조금 뭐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않으니까 화이팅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